육 년 만에 첫 삽을 뜨기까지는 오늘 저기 우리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신 윤재옥 국회의원님, 또 국토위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김상훈 국회의원 두 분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두 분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우리 장상수 시의회 의장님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님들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특별히 이 달서구의 우리 황순자 의원님, 배지숙 의원님, 김성태 의원님, 정철락 의원님, 송영원 의원님 이렇게 함께해 주셨는데 정말 그동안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전폭적으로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국토교통부에서 우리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님, 백승근 위원장님 정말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달서구의 우리 이태훈 달서구청장님, 예, 또 윤공근 의장님을 비롯한 달서구의 의원님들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김병수 대구경찰청장님 비롯해서 우리 경찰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외에 정말 감사드려야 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만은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사업 준비를 위해 누구보다도 최전선에서 애쓰고 계시고 또 우리 지역업체들 정말 전폭적으로 이 사업에 참여시켜주고 계시는 코롱글로벌, 또 롯데건설, 화성산업, 서한, 삼신, 삼진씨엔씨 등 건설 관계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문건설협회 김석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지역의 건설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정말 기쁘실 이 행사의 주인공이신 달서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곳 상화로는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평일 낮 시간에도 정체가 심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불편을 호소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그동안 많은 불편을 감내해 주셨던 우리 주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 죄송하기도 하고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에서 길게 보면은 십 년, 짧게 보면은 이, 이걸 하겠다고 나선 지가 한 칠 년 정도, 어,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를 맡고 보니 참 이 감개가 무량합니다. 사 점 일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만은 사업비가 삼천사백십억입니다. 국비 절반이고 대구시비가 절반이 들어가는 대구시 도심도로공사로는 최고의 공사입니다. 가장 짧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사가 이렇게 첫 삽을 뜨게 되었습니다. 특히 사업 추진 과정에서 당초 원하는 고가도로로 이렇게 계획이 돼 있었습니다. 이 부분들을 그렇게 했으면 사업비는 절감이 되겠지만은 아마 우리 시민들 조망권, 일조권, 소음 문제 때문에 많이 불편했고 그것 때문에 지하로 해야 된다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고가도로가 아니라 지하도로로 사업 방향을 그렇게 선회했고 또 사업비는 증대되었지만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어서 그 가치가 너무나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윤재옥 의원님께서 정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윤 의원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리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 도로가 이천이십칠 년에 완성이 되어 개통이 되면은 기존에 아마 삼십 분 이상 통과 시간이 소요되던 것이 오 분까지 단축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고 그러면은 유천동에서 상인동까지 막힘없이 그냥 쭉 통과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이제 곧 개통하게 될 대구 사 차 순환도로, 외곽도로, 테크노폴리스로, 또 앞산터널로, 앞산순환로가 연속류로 연결되면서 인근 산업단지의 물류비용까지 절감시켜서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상화로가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상화로 입체화 사업이 완료되면 산업단지 출퇴근 시간 교통 여건이 개선되고 이곳 우리 시의 랜드마크이자 명품 주거지역으로 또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우리 시에서는 공사로 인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불편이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설하시는 여러분들도 안전과 그리고 시민 불편 없이 빨리 개통될 수 있도록 점심 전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지난 몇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잘 이겨내 주신 시민 여러분, 달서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시민의 소중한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또 빨리 일상을 회복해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 움츠려들었던 만큼 더 크게 재도약하는 그런 대구를 만드는 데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